Hola, where are you from?
Korea.
Ah, Korea.
Train, train. 아, 덥다. 너무 더워. 벌써 이 마을에 거주한 지도 일주일 넘었습니다. 원래 한 삼, 사 일만 있다가 다른 도시로 가려고 했는데 이 도시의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조용하고 딱 이런 느낌이랄까? 뭘 하지 않아도 편안한 곳. 그리고 저희 숙소 차메로 까사의 저녁 식사가 너무 맛있습니다. 뭐 돼지고기, 생선, 랍스터 뭐 다 먹어봤는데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거 먹는 재미로 있어요. 기찻길이죠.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Sugar cane?
No, es ahí al lado.
아, sí, sí. 어우 씨, 여기가 아니네. Train station? 아, sí, sí, train station. Sí. Sugar cane, sugar farm.
Uh, nine thirty, pero no, no train today.
nine thirty. Sí, sí, sí. Sorry?
No train today. Nine thirty, no train.
No?
No, nine thirty no. It's blocked.
<gasps> Really? Oh my god. Today no?
No, tomorrow no.
Tomorrow no? <gasps> Muchas gracias.
No le interesa nada, pero bueno. ¿Dónde yo pondría el trapito?
Trinidad, sí.
Manaca Isnaga.
Ajá.
Torre, Restaurant,
Ajá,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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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Christi, go, come back.
아, sí, sí, sí. 아, 네, 글씨가 뭐라고 써있는지를 못 알아봤어요. Muchas gracias. 오늘, 내일, 모레 다 없대요, 기차가. 기차가 없다고 하면서 한 십 분 동안 핸드폰 가져가가지고 내 친구가 택시기사 하는데 택시를 타라고 이걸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원한다면 전문 운전기사인 친구가 있다고 그 친구한테 가라고. 원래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곳이 트리니다드가 옛날 스페인 식민지 시절에 그때 시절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이래요. 또 쿠바가 그 설탕이죠. 그 사탕수수 재배가 그 당시에 전 세계 삼분의 일이 쿠바에서 나왔대요. 그리고 트리니다드에 설탕수수 농장이 엄청 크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러 가고 싶었는데 아, 아쉽네. 역시 이럴 때는 혼자 여행하는 게 좀 아쉬워요. 혼자 여행하면은 택시비를 온전히 다 부담해야 되니까 한 세 명, 네 명이서 같이 가면 괜찮은데 오늘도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이 마을 구경이나 해야겠는데요. 건물이 이 층을 넘어가는 게 거의 없어요, 진짜. 이야, 이거 화장지가 십 달러예요, 십 달러.
아, 아, 이거 화장실 아니구나. 아, 아, 이거 기저귀구나, 기저귀. 화장실인 줄 알았네. 이런 통조림 하나에 사 달러씩 하고 다운이 이십사 달러야. 샴푸 구 달러. 여기가 신기한 게 지금 되게 맑잖아요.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한 저녁 다섯 시 정도만 되면은 소나기가 옵니다. 미친 듯이 와요. 정말 미친 듯이. 그러다가 딱 두 시간 오고 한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딱 멈춰요. 제가 여기서 일주일 정도 있었는데 맨날 그렇더라고. Buenos días. 와, 이거 차 진짜 멋있다. 우와, 포드. 이야, 진짜 멋있다.
No taxi driver.
아하, yeah, taxi driver. Yes, yeah, I know. How, how much price for taxi? 환전을 했고요. 환전을 하는 김에 물어보니까 기차를 타고 가면 십오 유로인데 택시 타고 가면 오십 유로를 부르더라고요. 내가 안 간다고 하니까 안 간다고 하니까 사십 유로까지 불렀는데.
Ese my brother the the taxi.
야?
Set thirty-five.
아, 됐어. 아하, 삼십오.
Al Valle de los Gigantes.
어, 이거 볏짚으로 만드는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이거 뭔지 모르겠다. 딱딱해 되게 잎사귀가. 박물관에 왔는데 딱 우리나라의 육이오 때 느낌이네요. 이거 엠원이네. 엠원이고 이게 뭐지? 군대가 생각이 나네요. 얼마 전에 해병대원 한 명 죽었다라는 뉴스를 봤는데 대민지원 나갔다가 제 친구도 군대에 있다가 군대에서 아팠는데 병원을 밖으로 가겠다고 했는데 못 가게 했어요. 외부 병원을 이용하지 말라고, 군병원만 이용하라고. 근데 급성 백혈병이었습니다. 전역하고 일 년 후인가? 바로 갔어요. 진짜 군대에서 다치면은 본인만 손해입니다. 제가 병장일 때 월급이, 요즘 군대 월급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저 병장일 때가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올라서 월급이 십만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병장 월급 보니까 백만 원이더라고. 열 배가 올랐어. 이게 이건가 봐. 아, sí, sí, sí.
Hay invitación.
Sí, sí, sí. 무전기, 무전기. 아, can I see?
Sí, porque está roto.
끝, 끊어졌네. 아, sí, sí.
Está roto. A la montaña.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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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타자기. Can I go up here?
Sí, tower.
Sí, sí. Gracias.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야, 여기서도 파네 이런 거를. 아, 이 마을에서 제일 높은 건물입니다.
아, 저 한국어가 있네? 십구 년 유월 이십삼 일 갓 Korean들 오늘도 화이팅. 아, 참. 아, 너무 더워가지고 돌아다니질 못하겠다. 잠깐 쉬다가 오후에 기차 시간 되면 나가겠습니다. 이 가방 모양대로 이렇게 젖었어요. 옷이 이렇게. 너무 더워 진짜. 아, 뜨거워. 어, 뜨거워. 세 시가 다 돼가는데 엄청 습해지는 거 보니까 오늘 오, 오늘 저녁에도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와, 엄청 습하네. 기차가 이건가 보다. 쿠바 돈을 안 받는데 무, 무조건 달러나 유로밖에 안 된대요. 현지인들이랑 돈을 다르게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저 기차 왕복해가지고 십오 유로를 냈는데 솔직히 엄청 비싼 거거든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하, 사람들 돈 내는 거 보니까 육십 페소 내더라고요. 육십 페소? 제가 삼천 페소 냈습니다. 몇 배 차이야? 육십삼 천, 오십 배 차이죠? 저기 한 삼십 명 정도 있을 텐데 저 사람들보다 더 많이 냈습니다. 와, 이거 돈 내고 앉아서 못 가겠다. 아하, Sí, sí. 아, 여기 앉으라고?
¿Y qué es esto, muchacho? ¿Tu carga potaje para vender allá?
It's premium price. <laughs> Yeah, very old. Yeah. My father is train driver.
See?
Yeah, maybe he see it. Wow.
Korea.
In Korea.
Korea. Uh, you know the system?
I don't know. I don't know. <laughs> I don't know. Yeah.
Hey, Jan.
Hello. 어, 시동도 안 걸려 잘. Nice. 오, 시원해. 옆에 앉은 아저씨는 빵빵빵. 이 아저씨가 운전하시고. 와, 미쳤다. 와. 아, 이렇게 네 명 타는데 백 냈어요, 백. 어, 깜짝이야. 아, 너무 신기한 게 이런 데 간이역이 있어요, 그냥 중간에.
Valley of the Ingenious.
에,
Ingenious Valley.
저 탑이구나. I have to learn the Español.
Español.
Yeah, I need for traveling in South America.
Yeah, you need. It's right. Yeah.
Español. 어, 경사가 가파르네. 천장이 낮아. 오, shit. 여기가 다 이제 사탕수수 농장이었고 이 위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어? 어떤 노예가 일을 안 하나 어? 다 잡아가고 감시하는 감시탑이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감시하긴 딱이다. 어, 뜨거워. 한국어 있네? 이 에이씨에이피가 All cops are bastard. 모든 경찰은 다 쓰레기라고. 여기 이런 구멍들이 있는데 왜 있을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오랫동안 관찰을 할 거 아니야. 이게 편합니다. 관찰자의 자세는 한 팔을 기대야 돼. 야, 여긴 아직도 이렇게 우물을 길러 쓰는구나.
Lo está sacando de la tierra.
Aquí la comemos así.
아, sí, sí. 음, gracias, muchas gracias. 이 마을에 볼 게 저 탑밖에 없더라고요.
Pues vámonos.
아, 이제 온다. 빵.
Es, es Corea, ¿eh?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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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Ah, yo trabajo con turistas.
Sí, sí. Muchas gracias. 도착을 했어. Chao.